안녕하세요. LA 정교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2부 영상 준비했는데요. 다뤄볼 주제는요. 자, 머스크 트럼프에 올인했다라는 주제 다뤄봅니다. 과감한 베팅이 만약에 성공한다면 이란 주제 다뤄볼게요. 자, 그리고 금리 인하 임박이 정말 가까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가의 향배, 그 방향성이 어찌 될지 한번 들여다보고요. 그 외 테슬라 소식과 미국의 매크로 상황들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요. 공포와 탐욕 지수, Fear and Greed Index부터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지금 숫자 보시면요. 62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바늘이 놓여져 있는 섹션은요. 그리드 섹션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요. 욕심 구간에 이 투자들의 심리 상태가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한 두 달 전만 기억하더라도요. 공포 상태에 머물러 있었죠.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금리 인하에 대해서도 연준이 굉장히 인색하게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하반기에 기업들의 실적들이 떨어질 것이다. 뭐 이런 등등의 굉장히 네거티브한 의견들이 집중되면서 공포 상태로 빠져들었었죠. 자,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 막 회복이 일어났죠. 중립 구간 들어오고 다시 이제 욕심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제가 그때 이 흐름이 빠르게 움직이면 급하게 이 욕심 구간으로 들어올 수 있고 이게 더 치고 나간다면 익스트림 그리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벌써 욕심 구간에 많이 진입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투자들이 욕심을 더 내고 있어요. 이 여름 이 휴가 기간이나 요 어간이 별로 이렇게 주식시장이 보통 좀 안 좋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생각보다 너무 괜찮죠. 그 이유가요. 지금 올해 11월 달에 대선을 앞두고서 바이든이 일단 자금도 알게 모르게 계속 풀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지금 트럼프까지 가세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이번 총격 후에 지금 현재 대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자꾸 높아지고 있거든요. 물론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투자들은요, 항상 리스크를 taking하면서 베팅을 한단 말이죠. 자, 근데 지금 트럼프가 대선될 확률에다가 더 베팅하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분위기가요, 이렇게 좋아지고 있죠. 트럼프가 당선되면 주식시장과 뭐 모든 것들이 바이든보다는 더 좋아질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죠. 원래 트럼프는 친시장주의고 또 트럼프는 주식시장 오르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본인이 기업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본질적으로 또 바이든하고는 다르다, 색깔이 라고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굉장히 흐름이 오히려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P와 지금 아래쪽에 4대 선물시장 보니까요. 선물시장도 다 좋아요. S&P 0.18 오르고 있죠. 다우 0.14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나스닥도 0.29, 거의 한 0.3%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셀 0.34. 그러니까 보통 러셀이 주도하고 있던 최근 시장에서 다시 나스닥도 다른 주식도 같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내일 아마 시장 흐름이 전반적으로 다 푸른 초장이 오지 않을까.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월가의 핵심 뉴스 살펴보면서 전체 매크로 환경 체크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소식은요. 자, 오늘 제롬 파월 의장이 깜짝 발언을 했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나와서 했던 발언 중에 가장 아주 강력한 메시지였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지금 연준 의장이 뭘 얘기를 했냐면요. 연준이 더 이상 기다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Fed may not wait라고 했는데, 자, 무슨 얘기냐? 여러분, 지금 제롬 파월 의장은요, 지금까지 금리를 내리려면 인플레이션이 2%대로 내려와야 된다, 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거의 2%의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reach하게 되게 되면, 이르게 되면은 우리가 금리를 내릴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데이터, 데이터, 데이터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은요, 완전 지금까지 얘기를 뒤집는 듯한 발언이죠. 물론 완전 뒤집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준 의장이 뭐를 얘기했냐면요, 우리가 2%대까지 기다려서 금리 인하를 내리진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2%에 딱 맞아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냐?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이유를 밝혔거든요. 초록색으로 하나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2%대까지 떨어지기를 기다린다면 아마도 너무 오랫동안 기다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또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소위 말해서 금리, 인플레가 2% 딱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게 되면요, 지금 현재 너무 높은 금리죠. 5.5%가 시장을 너무 짓누를 수 있다는 거예요. 기업들을 너무 짓누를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전체가 오히려 디플레이션에 빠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하려면 보세요. The tightening that you're doing, the level of tightness that you have is still having effects, you will probably drive inflation below 2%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연준이 하고 있는 이 그 소위 경제를 쪼고 있는 거잖아요. 그 금리를 이렇게 높게 유지한다는 말은 기업들도 돈 빌리기 어렵죠. 가계들도 뭐 이제 죽겠다고 난리를 치는 거거든요. 너무 높은 금리에. 자, 그래서 이렇게 바짝 쪼고 있는 이 경제 정책이 결국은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데 오히려 이것이 2% 아래로 떨어뜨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디플레이션도 일어날 수 있고 오히려 경제 전체에 마비가 올 수도 있다. 더 어려워지는 상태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연준은요, 이게 지금 이 외줄타기처럼 굉장히 이 운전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과하게 쪼고 또 너무 오랫동안 쪼잖아요. 그러면 경제가 나중에 손쓸 수 없는, 걷잡을 수 없는 상태에 빠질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느슨하게, 너무 빨리 풀어버린다라고 했을 때에도 이거는 또다시 인플레이션이 급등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 보니까 인플레가 차근차근 잘 내려오고 있거든요. 오늘 1부 때도 살펴봤지만 이번 2분기 때가 세 번 연속 내려오는 모습 보였죠. 그래서 이번 다음 달 흐름, 그리고 사실 하반기에는요, 인플레이션이 확연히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연준 의장은 오히려 금리 인하를 지금 어쩌면요, 7월 달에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나 9월 달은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흥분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 시장이 노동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실업률이 올라오고 있지만 완전 붕괴 상태가 아니잖아요. 보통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할 때는요, 화들짝 놀래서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 굉장히 연준 멤버들도 그렇고 연준의 관리를 나름대로 정말 하면서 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뭔가 들어갈 타이밍이다. 즉 금리 인하를 할 타이밍이라고 인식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연준 멤버들이 나와서 별 얘기 안 하잖아요. <laughs> 물론 지금 뭐 이제 침묵 기간이 들어가고 그러는데 그 전도 그렇고 별로 그런 얘기가 없죠. 이게 뭐냐면요, 이제 타임이 가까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서히 이제 움직이는 건데, 그러니까 오늘 Fear and Greed Index도 움직이고요. 요런 금리 인하가 지금 이런 시점에서는요, 인플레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금리를 내리게 되면 이거는 주가가 오히려 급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흐름들을 잘 잡고 가셔야 돼요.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도요, 굉장히 중요한 소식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바이든이 될까, 트럼프가 될까, 계속해서 베팅을 하고 있잖아요. 이미 굉장히 아주 치밀하게 살펴보고 있는데, 자, 근데 지금 이제 이번에 이 트럼프의 총격 사건 이후에 트럼프의 이제 승리를 점치면서 가까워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자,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가 빅토리 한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승리는 무엇을 가져올 것인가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분석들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지금 많은 미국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위에 타이틀 보세요. 자, Trump victory could ignite massive renaissance boom and record home sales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트럼프의 승리는 결국은 어마어마한 massive refinance boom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아주 기록적인 집 판매달이 집 매매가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말이겠습니까? 자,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요, 이 refinance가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자, 지금 이건요, 미국에서 보통 이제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건데요. 보통 이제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갈아타는 사람들이에요. 자, 지금 그 과거에 예를 들면은 6%, 최근에 왜 금리가 6%대, 7%대잖아요. 근데 젊은 친구들 중에 6%대의 집 산 사람들 많거든요. 자, 그러면 이 모기지 금리가 6%대에 샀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요, 6%가 높은 거잖아요. 사실 과거에 미국 사람들 2%대, 3%대 샀는데 6%대에 산 집을 사서 모기지를 내고 있어요. 근데 이 트럼프가 집권하면요, 금리를 내릴 거 아니에요. 금리를 빠르게 내리기 시작하게 되면, 자, 이 금리가 이제 3%대로 진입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모기지 금리도 3%라고 생각하면요, 3%대에 진입한다? 그러면 지금 집을 6%대에 산 사람은요, 무조건 100% refinance 하겠죠. 무조건 낮추는 거예요.
당연히 refinance 나 3%로 갈아타겠다라는 거예요. 금리를요. 그러면 기존에 그 내고 있던 돈의 절반으로 줄겠죠. 뭐 6%면은 100만 불짜리 집을 샀다. 그러면 매달 뭐 한 6천 불 정도에서 그게 뭐 세금 이런 거 따지면 한 7천 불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7, 8천 불. 그러면 7, 8, 8천 불 낸다고 쳤을 때에 4천 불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러프하게 계산하게 되면요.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만약에 집권하게 되면 과감한 어떤 또 금리 인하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massive refinance boom, 즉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refinance를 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금리가 내려가면 refinance를 어마어마합니다. 자, refinance가 일어난다면 뭐냐? 결국 가지고 있던 집을 판다는 얘기예요. 이걸 refinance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금리도 낮추고 혹은 금리를 낮춰가지고 또 갈아타는 수요도 생기는 거거든요. 결국은 다른 쪽으로 갈아타겠죠. 그렇게 되면 record home sale이 일어나는 거예요. 폭발적인 집 판매, 매매도 일어나요. 지금 문제가 뭐예요? 집 매매가 안 돼요. 뭐 거의 지금 부동산 하는 사람들은 손가락 빨아야 될 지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문 닫고 다른 일을 하는 투잡 뛰는 사람도 많습니다. 우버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거든요. 아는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지금 이 집 매매가 이 되기에도 이 너무 높은 금리에 쉽지 않죠. 그러니까 현금으로 집 사고 거래하는 사람들만 그나마 거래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됐을 때 부동산 쪽에 굉장히 활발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다. 부동산 쪽에서 거래가 활발하면요, 여기서 또 수익이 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것들이 주식시장에도 흘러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산시장에 어떤 그 굉장히 꾸준한 상승 혹은 폭등도 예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보고 계셔야지 이번에도 또 대통령이 바뀔 때에 자산시장의 어떤 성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이 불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도요, 부동산 관련된 소식인데요. 이게 재미난 소식입니다. 자, 앞에서는 우리가 트럼프 얘기 살펴봤는데, 자, 만약에 바이든이 계속 대통령이 또 된다라고 했을 때도 봐야 되는데, 지금 바이든은요, 현재 재선을 또 이 뭐 굳히기 위해서도 정책들을 지금 제 얘기하고 있거든요. 바이든이 뭘 얘기했냐면, 위에 보십시오. 초록색으로 타이틀한 거 보시면요, 5%의 캡을 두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annual rent increase인데, 자, 지금 그 이 세입자들에게 이 렌트 가격을 올릴 때, 월세입니다. 월세를 올릴 때에 5% 연간 올릴 수 있는 것을 캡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5% 이상 올리지 마라. 그러니까 이게 limit을 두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게 지금 왜 이런 정책이 나왔을까? 5%. 지금 그러면 이 임대사업자나 집을 렌트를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5%밖에 못 올려? 말도 안 되는데 뭐 8%씩 올리고 이러거든요. 근데 5%밖에 못 올린다면 이제 그런 사람들은 좀 짜증이 날 수 있겠죠. 근데 왜 바이든이 이 카드를 들고 나왔냐? 바이든은요, 정책이 이 사람은 평생 이 사람도 뭐 와이프도 선생님하고 했기 때문에 중산층을 위한 정책들을 많이 취합니다. 그래서 이 보통 사람, 보편 사람들의 어떤 이 형편을 생각해서 이 정책을 취하는데 이번에 이 5% 캡도요, 지금 현재 미국의 많은 세입자들이 너무 빠르게 오르고 있는 렌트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income의 한 40% 이상을 렌트에 내는 사람들도 있고 그 이상도 내는 사람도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오르면 미국 사람들이 이거 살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5% 캡을 들고 나왔는데 이 궁극적으로는요, 결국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분석해 드렸지만 지금 미국 인플레이션의 가장 높은 지점에 차지하고 있는 게 결국은 주거 문제거든요. 렌트하고 이 소위 residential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렌트 이슈가 가장 크죠. 그래서 이 렌트 가격을 연간 계속 빠르게 올라가는 것들을 잡아주려면 전체적으로 캡을 해서 법으로 아예 제정해버린다, 이 얘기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부가 이 소위 말해서 이 렌트 가격을 잡고 렌트 가격을 잡으면 집 가격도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요 정책 자체는 이게 이 나쁘지 않고 또 이게 만약에 정말 된다면 이 렌트 가격이 안정화되니까 뭐 그런 사람들에게 좋겠죠. 그러나 지금 문제는 뭐냐면 파란색을 하나 보세요. 이게 만약에 되려면요, 일단 민주당이 하원을 잡아야 돼요. 의회의 법을 장악해야 이게 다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중요한 건 뭐냐면 대부분의 지금 현재 이 국회의원들, 미국의 뭐 하원, 상원 의원들의 대부분의 생각들은요, 집 가격을 결국은 이 잡기 위해서, 즉 렌트 가격이나 이런 걸 잡으려면요, 결국은 공급이 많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미국이 여러분 지금 연간 200만에서 한 400만 개 정도가 지금 미국에 공급이 필요해요. 지금 너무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지금 200만 호, 400만 호 이걸 제공하는 게 쉽겠습니까? 연간 여러분 그게 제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이 집을 결국은 풀어내려면은 공급, more construction, 더 많이 지어야 되고, 그리고 changes to land use regulation입니다. 미국의 이 부동산 소위 집을 건축하고 뭐 할 때에 그 여러 규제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 규제들을 빨리 손을 봐야 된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이것도 충분히 맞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이 결국은 렌트나 집 가격을 잡으려면은 공급이 많아야 된다는 건데 공급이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게 한국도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법이 바뀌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요 지금 들고 왔는데 이게 과연 효용이 있을까? 요런 지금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5%이 룰 자체는요, 만약에 이게 만약에 된다 그러면요, 충분히 렌트 가격이 이제 덜 올라가니까 인플레가 잡히는데 큰 역할을 하겠죠. 자, 지금부터는요, 테슬라 소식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소식은요, 일론 머스크가 이 트럼프 지지 그룹인 PAC이라는 단체에 매달 4,500만 달러를 지불하기로 했다. 즉 donation 하기로 했다라고 발표했거든요. 자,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걸 보도한 거예요. 여러분, 월스트리트 저널이 어떤 기관입니까? 머스크와는 안 좋아요. 월스트리트 저널 지난번에도 머스크가 마약한다라고 던졌던 그런 언론이죠. 그래서 머스크는 월스트리트 저널에 대해서 쓰레기 언론이다라까지 <laughs> 얘기했거든요.
근데 자, 어찌됐건 뭐 이 지켜봐야 되지만 일단 월스트리트저널이 머스크의 소위 직접 그 지인에게 얘기했다면서 4,500만 달러를 매달 이 PAC에 지원한다. 제가 얼마 전에 분석해 드렸지만 아직까지 PAC가 발표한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했다라는 발표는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머스크 입에서도 나오지 않았고, 그리고 6월 말까지 PAC에 파일링한 자료를 보니까 아직 나온 게 없어요. 그래서 7월 달 거는 지켜봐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어찌됐건 월스트리트저널은 이 본인들이 취재를 해가지고 머스크가 직접 이제 이 PAC이라는 기관에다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 매달 일단 후원금, 즉 4,500만 달러인데, 여러분 이게 지금 한 대략 한 450억이거든요. 물론 한국 돈으로 하면 500억이 되는 거죠. 매달 한 500억씩 여기다가 이 트럼프에게 줘서 결국 여러분 미국 선거는요 돈으로 하는 거거든요. 막판 이 갈수록요, 이제 앞으로 지금 현재 8월달, 9월달, 10월달, 이제 그 11월달이 가까워지면요, 언론에다가 막 계속 광고를 떼 있거든요. 결국은 SNS나 광고를 통해서 트럼프의 어떤 이미지 부각, 지지를 끌어올리는 건데, 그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들이 어마어마한 자금을 모금하고 있는데 머스크도 여기에 동참했다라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얘기했습니다. 만약에 이게 거짓일 수도 있고요. 만약 이게 사실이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머스크가 아직까지 어느 누구에게도 기관의 사람들에게, 후보자에게 자기는 이 도네이션 하지 않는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게 사실이다. 왜냐하면 지금 분위기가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가 이 슈팅, 즉 총격하고 받고 나서 제일 먼저 글들을 올리면서 지지를 선언하고 그랬잖아요. 이 말을 보면 어쩌면 이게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러한 그 지금 현재 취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을 머스크 싫어한다 할지라도 지금 현재 머스크의 흐름들을 보면 가능성이 있는데, 자, 만약에 정말 이 매달 450억씩 거의 500억씩 이 트럼프 지지를 위해서 쏟아붓는다. 그래서 결국 이 자금을 통해 가지고 트럼프가 당선되게 되면요, 여러분 이거는 거의 머스크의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당선되는 순간요, 거의 1등 공신이 됩니다. 왜냐하면 트럼프도 알거든요. 머스크가 팬덤이 얼마나 많은지. 뭐, 이 트위터의 팔로워들 보십시오. 그리고 뭐, 사실, 이 트럼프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또 머스크는 그 영향력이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젊은 세대들에게도 그렇고 다양한 세대에 걸쳐서 파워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번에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된다, 머스크도 굉장히 1등 공신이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요, 이후에 지금 이 머스크의 베팅, 머스크의 지금 사실 여러분 이 450억, 즉 500억에 매달 후원하는 거 이게 아니더라도요, 사실은 이 머스크의 이번에 발언들이랄지 트럼프 지지는요, 이건 분명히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자산 투자 측면에서 투자 측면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굉장히 아마 머스크를 치하할 거고요. 그리고 이미 벌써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되면은 이 내각에 그 머스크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다 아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이 트럼프의 가장 큰 수혜주는 테슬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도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관련된 쪽에 지금 기부를 하고 소위 돈을 쓰고 있는 모습이 감지가 되고 있거든요. 자, 먼저 위에 한번 보시면요. 일론 머스크가 이번에 그 이 펜실베니아에서 이 트럼프의 그 연설 랠리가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서 총격 사건의 희생자가 있었죠. 자, 그 희생자를 위해서 머스크가 기부를 했다. 10만 달러를 기부했다라는 소식이 알려졌거든요. 자, 이게 지금 어디서 알려졌냐면요. GoFundMe. 여러분, 미국에는요, GoFundMe라고 하는 이 이제 홈페이지 사이트가 있는데, 보통 돈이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 뭐 예를 들면 뭐 부모님이 갑자기 뭐 병이 생겨가지고 뭐 암에 걸려서 뭐 병원에 이제 실려가게 되면 또 이 돈이 없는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럴 때는 정말 어려움을 호소해서 GoFundMe에다가 올리거든요. 올려서 좀 이 후원들을 부탁한다고 올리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후원도 하고 그러거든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이 후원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자, 여기에 이번에 트럼프 캠페인에서 사망한 이 분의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자금 모금을 하자 이렇게 해서 GoFundMe에 올렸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자금이 몰려오고 있거든요. 자, 지금까지 벌써 460만 달러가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자, 460만, 이 거의 500만 불이거든요. 자, 500만 불이면은 이거 뭐 한국 돈으로 50억이 넘어가요. 자, 그러면 뭐 이 가족들 먹여 살릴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그 정도인데 여기에 머스크도 기부를 했다라는 게 기록이 나옵니다. 자, 아래쪽에 초록색 하나 됐죠. 이 지금 홈페이지에 일론 머스크가 두 번에 걸쳐서 5만 불, 5만 불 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5만 불, 5만 불, 10만 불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10만 불을 이제 개인적으로 했는데 많은 사람에서 이렇게 많이 모인 건데, 여러분 지금 이것과 앞에 것과 비교를 했을 때에 머스크가 이 가족을 위해서 10만 불을 이제 도네이션 했다. 이거는 이제 머스크가 이 정도 금액이야 뭐 그렇게 큰 돈이 아니잖아요. 뭐 머스크 입장에서는. 근데 앞에 거는 어마무시한 거죠. 앞에 거는 정말 이 사이즈 자체가 큰 거고, 근데 지금 이 10만 불 정도는 충분히 개인 선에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에 크게 하는 것이, 통 크게 하는 것이 과연 사실일까? 이런 뭐 지금 질문들이 있지만 이게 조만간에 다 드러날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그뿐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작은 금액으로 이렇게 희생자를 위해서 하는 거 보면요, 머스크가 이번에 트럼프와 관련된 것에 정말 진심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머스크는 확실하게 바이든이 아니라 트럼프 지지로 돌아선 겁니다. 그전에는요, 바이든은 계속 지지했다고 말씀드렸죠. 민주당을 지지했어요. 왜냐하면 테슬라의 그 환경을 위한 어떤 정책, 그리고 이 테슬라 자동차 어떤 전체 비전하고 맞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바이든하고 안 맞아요. <laughs> 그래서 바이든을 버리고 지금 이제 트럼프로 갈아탔는데 사실 둘 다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어찌됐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머스크는요, 완전히 이렇게 보면 거의 트럼프에 올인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정말 승리했을 때는요, 아주 이 테슬라 일론 머스크에게 굉장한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테슬라 이 배터리, 즉 테슬라 에너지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여러분, 테슬라의 이 메가팩은요, 아주 지금 판매가 아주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뭐 매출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자, 위에 지금 오른 빨간색으로 하려는 거 보세요. 자, in the past 2 weeks, 과거 한 2주 동안요, 이 테슬라가 이 새로운 new Megapack contract을 맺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테슬라가 계속해서 메가팩 계약들을 맺는데 이 규모가요, 굉장하거든요. 근데 지난 2주 동안 새로운 이 Megapack 이 contract를 맺은 걸 보면요, 규모가 벌써 800 million입니다. 8억 달러예요. 한국 돈으로 1조 원이 넘어가는 거죠. 지금 우리가 환율을 1400 계산했을 때요. 자, 그러니까 지금 1조 규모입니다. 그 2주 동안 그냥 메가팩 계약 한두 건 딱 하니까 이게 그냥 1조 뚝딱 떨어지는 거예요. 굉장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 테슬라 메가팩은요, 불티나듯이 정말 팔리고 있고, 2년치가 뭐 계약이 다 끝난 상태잖아요. 근데 또 계속해서 많은 수요가 일어나고 있죠. 오른쪽에도 보면요, 지금 이게 이제 호주거든요. 호주가 메가팩에 관심이 굉장히 많죠. 호주도 땅덩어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근데 지금 호주 쪽에도 이번에 계약된 거 보니까요, 무려 375만 달러짜리의 메가팩 contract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건요, 지금 4시간짜리인데 가장 큰 세계에서도 배터리 이 소위 전체 이 메가팩 이 세팅된 그런 현재 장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이제 규모도 375만이니까 이것만 하더라도 거의 지금 한 4, 5천억 정도 되겠죠. 뭐 대략 한 5천억 정도 규모니까 이것도 뭐 무시 못할 그런 규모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테슬라의 메가팩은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발전소에, 즉 각 마을들 있죠. 마을들의 전기 공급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뭐 천재지변이나 태풍이 불더라도 모아둔 거 가지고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의 생명도 달려 있고요. 굉장히 추울 때나 굉장히 더울 때에 에어컨이 만약에 안 돌아간다, 전기가 나가서, 혹은 추울 때에 전기가 공급이 뚝 끊겨버리면요, 사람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메가팩은 뭐 아주 필수적인 거고요. 뭐 이런 자연적으로나 이쪽이 이렇게 가끔씩 전기가 나가는 곳은요. 그리고 공장들도 마찬가지고 또 이게 발전소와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마을에 전기 공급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데이터 센터들이 계속해서 확장되잖아요. 데이터 센터들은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잡아먹지 않습니까? 그런 곳에는요, 이런 메가팩이 너무나도 필요한 거죠. 태양광으로 전기도 모을 수 있는 거고, 뭐 다양하게 기존에 있는 전기, 그 피크 시즌 때나 피크가 아닐 때의 전기를, 소위 말해서 날아가는 전기가 많잖아요. 낭비하는 거. 그런 것들을 다 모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모았다가 나중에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메가팩의 쓰임새가요, 정말 폭발적으로 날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이 수요 자체가 뭐 지난 분기에 2배로 이상 뛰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수요가 강력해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애널리스트들이나 지금 이 월가의 기관들이 테슬라 에너지를 다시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앞으로 계속 불티나게 이 판매 매출이 일어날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은요, 공매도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테슬라 공매도들 지금까지 제대로 성공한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요. 뭐 전부 다 쪽박을 차고 회사에서 쫓겨나고 막 그런 비일비재하거든요. 자, 이번에 이 인터뷰에서 테슬라 공매도들이 지금까지 얼마를 잃었는가? 자, 보시면요, 위에 타이틀, 위에 빨간색 하나 보세요. 테슬라 숏셀러들이 무려 63 billion을 잃었다고 합니다. Since the company's public debut in 2010입니다. 2010년도에 테슬라가 이제 공식적으로 데뷔한 후에 많은 공매도들이 덤벼들지 않았습니까? 머스크도 굉장히 힘들었죠. 2010년부터 2020년 사이에 이 머스크가 머리가 다 빠지도록 그만큼 힘들었거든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그때 뭐 공매도들을 정말 분노하고 막 그랬었는데 <laughs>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근데 여러분, 그 이후에 이 테슬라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공매도들이 이렇게 많은 돈을 잃은 겁니다. 63조 원. 이게 이제 환율로 계산하면 거의 한 이 80조 원 가까이 되는 거죠. 무지막지하게 잃어버린 건데, 이것 때문에 고등어도 여러분 회사에서 쫓겨나서 자기 회사를 차렸는데 그냥 빈털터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테슬라 계속 비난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뭐 공매도 많잖아요. 뭐 짐 체이노스랄지 꽤 유명한 친구들이 많았는데 테슬라 망한다 망한다 그랬는데 결국 자기들이 다 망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걸 보면 지금 이 테슬라 머스크에 맞서지 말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테슬라에게 계속 맞서고 맞서다 보니까 자기들이 테슬라가 떨어질 때는 아, 이제 왔다, 테슬라는 끝나서 하면서 공매도를 쳤는데 테슬라는 금세 또 막 이 폭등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사실 근데 공매도 치는 친구들이요, 이게 유혹이 이게 막을 수가 없나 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공매도 치기 그렇게 좋은가 봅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반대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돈을 많이 잃고 거의 쫄딱 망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앞으로 공매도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 공매도들이 계속해서 이제 이제 squeeze가 나가지고요. 어마어마하게 주가 상승이 <laughs> 나타날 겁니다. 자, 아무튼 공매도들이 이렇게 당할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요, 2부 영상은 이쯤 하도록 하겠습니다. LA 정교수TV였습니다.